여러분 안녕하세요, 육킹입니다.
안녕하세요, 서박사입니다.
피파 이십일 TOTY 선수를 저희가 지난번에 바로 열한 명을 뽑아서 제출을 했었죠.
TOTY 열한 명의 선수를 저희가 투표로 다 진행했었고, 오늘 피파 이십일 TOTY 선수에 대한 결과를 발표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홈페이지를 통해서 같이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공격수부터 한번 볼까요?
호날두, 레반도프스키, 음바페가 뽑혔어요.
아,
저희가 예측을 했던 선수들은 네,
음바페하고 호날두는 저희가 투표를 했었고, 네, 그렇죠.
네, 픽을 했었죠.
그리고 오히려 홀란드를 지금 있는 음바페 자리에 배치를 하면서 어, 초신성을 좀 밀어주자 이런 투표를 했었는데 사실 대세에 영향을 못 끼쳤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역시 레반도프스키 당연한 자리죠. 네.
네, 사실 너무 당연한 자리라 저희가 투표를 뺏었는데.
네. 그리고 이어서 이제 미드필더를 바로 확인을 해보면은 브루노 페르난데스랑 데브라이너 그리고 키미가 뽑혔어요. 어, 저희는 근데 데브라이너랑 이제 키미는 맞췄죠.
솔로. 그렇죠. 조슈아 키미하고 케빈 데브라이너는 맞췄는데 브루노 페르난데스 저 자리에 손흥민을 넣었단 말이죠.
그렇죠.
손,
늘 데가 없기 때문에 저 자리에 꼭 넣는데, 아, 부패가 뽑혔다는 거, 아, 이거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어요.
손이 어디 갔죠?
수비를 또 소개해드리면은 데이비스, 라모스, 반다이크, 아놀드가 뽑혔습니다.
여기는 수비 라인하고 그 골키퍼까지 저희 투표한 그대로 나왔습니다.
네.
이건 대세에 따랐죠?
뭐, 저, 예, 이거는 뭐 저희가 정말 그대로 이제 뽑기에서 나오면은 정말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열한 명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열두 번째 선수까지 있다고 하는데요.
어, 열두 번째 선수.
여기서 손흥민이면 이거 괜찮은 거거든요.
아, 나왔겠죠. 아, 리오넬 메시.
아, 메시 형 정말 좋은데, 야, 사실은 이 메시 형이 이제 우측 상단에 이제 음바페랑 좀 바뀌고 손흥민이 열두 번째 선수로 좀 뽑혀줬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이거 한국에서 좀 투표를 많이 덜 한 거 아닌가요? 여러분, TOTY 저희가 이렇게 열한 명 그리고 열두 번째 선수까지 나왔고 이 TOTY 팩이 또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저희 스쿼드를 보여드리고 한번 뽑아볼까 하는데, 화면 전환해서 일단 먼저 저희 스쿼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이 골드카드긴 하고 지금 브론즈 주전은 두 장밖에 없긴 한데 지금 이 스쿼드가 어느 정도는 준수하다라고 보여지기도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네. 아, 그렇죠.
지금 TOTY 컨텐츠를 하는데 TOTY 선수가 한 명도 없다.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그 TOTY 선수들 뽑으러 가볼 텐데요.
피파 포인트 만 이천 코인을 충전했고요.
그렇죠.
지금부터 프로모션 팩으로 TOTY 선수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잘 써야 돼요. 이게 확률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확률. 팩 확률 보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열어볼까요? 올해 팀 선수.
네.
저게 이제 TOTY 선수인데 일 퍼센트 미만이에요. 미만. 저거는 일 퍼센트 아래란 얘기인데 정확한 퍼센트도 안 나와 있네요.
이거 되긴 되는 걸까? 저희는 오늘 여기에 한번 올인을 해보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부터 이런 속담이 있어요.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고. 저희가 한번 그 범 무서운지 모르는 하룻강아지, 하룻강아지 한번 대봅시다.
바로바로 뽑기 들어가는 거잖아.
바로 바로 뽑는 거예요. 아, 근데 여섯 번 안에 TOTY 나오면 대박인 거지.
아, 그건 좀 대박이지.
무조건 대박.
진짜 대박이지. 어, 자, 바로 일단 피파 포인트 갑니다.
자, 아, 이게 좀 더 들어가, 저, 그렇죠. 어, 브라질?
라치오!
아.
어? 야, 여기까지, 근데, 잠깐만, 근데 저기까지 들어가 본 적 없잖아, 우리가.
어, 여기까지 온 거 지금, 지금 선 스쿼드상 최고 오버롤인 건 맞아요.
아, 지금 우리 여기, 우리 여기까지 들어온 게 여러분 처음이에요?
어, 어, 여기까지 들어와 본 게 처음이에요, 지금. 아, 끝에까지 오, 오면 이렇구나.
오케이. 오, 오케이.
어.
일단 스타트는 해도 뭐 나쁘지 않아.
음.
왜냐면 우리 지금 전반적으로 애들이 뭐 육십 대 칠십 대이기 때문에 지금 이 한 팩으로 나쁘지 않게 왔어요.
어, 그렇죠. 이거 하나만 뽑아도 거의 일레븐 다 나오네요.
네네네네.
네. 엄청 많이 주는데?
그러니까, 자, 지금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이거 또 뽑아봅시다.
어, 한번, 한번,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내가 너가 하려고 그래. 자, 여러분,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많이 들어가는데, 근데?
여러 명 선수 지금 다 나왔는데? 자, 열어. 아! 아! 야, 여기 지금 가운데 형도 안 나왔거든요.
아, 여기서는 지금, 네, 아.
아! 야, 이거 넘기자.
야, 처음이 좋았네.
아, 처음이 대박이었네.
처음이 잘 나온 거네.
처음이 대박이었네, 지금.
어, 지금 처음에 깜짝 놀랐어.
음. 어, 오세요! 아직 많아, 코인은.
아, 맞아.
아, 포인트 많아.
여유있게, 여유, 여유있게, 여유.
포인트 많으니까 이게 지금 한번 뜰 수 있거든요.
아, 여유있게가 서로 격려해주고, 어, 어.
아, 아, 요거 안 나왔어. 어, 한 단계 가고, 일 층 가고, 이 층 가고, 아, 너무 일찍 나왔다. TOTY 노리고 뽑는 건데 TOTY가 안 나오니까 그게 아쉬운 거죠?
여러분, 또 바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거든요.
네 번째, 네 번째.
아, 네 번, 나 세 번째요.
아, 네 번째예요, 지금.
세 번째요.
하나, 이제 그냥 기억에서 지웠구나. 아! 아! 한, 한 층 더? 아이. 야, 이거 안 들어가네. 저 안에, 안에까지 들어가는 게 대박이었네.
그니까. 어씨, 네 번째 같은데.
아, 아, 이거 좀 평소보다 밝았던 것 같은데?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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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야!
우와, 나 지금 순간, 어, 포르투갈, 포르투갈 가는데, 야, 이거, 야, 이거 호날두 나오나?
나오는 줄 알았어. 나오는 줄 알았어. 어, 야! 나오는 줄 알았어.
와, 나 지금 호날두 나오는 줄 알았어요, 지금.
와.
어, 약간 좀 설레는 맛이 있긴 하다, 이게.
예. 두 명 나오긴 했는데, 이거, 이거 두 번째 거 프라임으로, 프리미엄에서 이제 프라임으로 조금 올라가 봅시다.
프라임으로. 어, 비싸네. 오케이. 가!
프라임. 여기서 나올 것 같은데? 세 번만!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세 번.
어, 숫자 비슷하지, 근데 뽑는 건. 오케이, 세 번.
오케이, 오케이. 세 번.
자, 첫 번째 갑니다. 프라임! 믿는다. 가자!
프라임 다를까?
어! 아!
아, 나라가, 아.
아! 어!
아, 근데, 와, 저 프라임 와서 그래도 한 방에. 오케이.
저희가 지금 TOTY를 바라는 거기 때문에,
일단 넘어갑시다, 이거는. 들어갈 때 묘미가 있다.
아, 저 끝까지 너무 가고 싶은데 마지막 TOTY 선수가 나오면 이제 선수가 걸어 나올 거거든요.
제발. 아! 오! 와! 아!
야, 이거, 야, 이거 그냥 삼백오십에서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끝까지 못 갔어요. 한 번만 더 해봅시다. 한 번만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세 번, 세 번은 하기로 했으니까.
아, 한 번만 더. 뭐야, 아니, 아, 마, 아, 맘 약해지지 말고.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맞아, 맞아.
어.
왠지, 왠지 우리는 근데 될 것 같아, 이게. 보통 이렇게 초, 이, 이 초보자들한테 이런 거 잘 주거든.
아, 진짜 못 보겠다.
뭐 한번 해봐, 우리 지금.
그러니까 하루 강아질 때 준다니까, 이게.
스쿼드에 무조건 필요해.
멋모르고 할 때 준다고. 아, 한 번만 더 들어가. 아, 들어, 어, 어?
어?
아, 야,
키엘리니? 오!
와, 키엘리니가 나왔네.
아니, 갑자기 키엘리니야! 야, 일단 키엘리니 나왔어요?
아, 키엘리니네. 프라임으로 가니까, 예, 좋아요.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어, 이게 훨씬 낫네. 한 번 더 해봐.
요거, 요건 뽑아도 될 것 같아.
어, 이거, 이거, 어, 이거 한 번 더 해봐.
요거, 저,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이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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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분위기 좋아.
야, 이 느낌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느낌, 아, 지금 좋아.
어.
아, 안 돼, 아!
세 번만 더 해봐, 이거부터.
제발! 제발! 아, 이거 오프닝에 뭐, 이게, 이거, 안 보여. 없어, 이런 거. 아, 어, 어? 좀 다른데, 느낌이?
알제리? 어?
아!
어? 어?
야!
주간 또 최우수 팀에? 또 안 나와요, 예.
아, 또 안 나오네.
예, 아, 토트는 안 나와요, 예.
아, 지금 나올 듯이 계속 들어가 주긴 하는데.
이왕 하는 거 내가 뽑을게, 줘봐.
갑시다. 아, 이 안에 주겠지, 솔직히.
아, 내가 볼 때 괜찮을 것 같아. 하나는 나올 것 같아. 이거 하나 나온다, 이거. 토티 하나 무조건 나온다, 이거.
토티 나온다, 지금. 지금 나온다 했어요. 육킹이 지금 나온다 했어요. 나온다 했어요.
골키퍼.
나온다 했어요. 나온다 했어요.
로페스, 야, 우리 골키퍼 진짜, 진짜, 골키퍼는 좋다, 그래도.
야!
지금 뭐, 우리가 뭐 나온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뭐 노이어는 아니지만 로페스는 뭐 잠깐, 예.
야, 근데
아, 없으면 어떡해. 이거라도 해봐야지, 이제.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토티, 어, 토티 선수를 못 뽑는 대신에 스쿼드가 엄청 빵빵해지긴 하네요, 근데.
오케이, 오케이. 역시, 역시 뽑기야.
어.
뽑기를 해야지 선수가 좀 생기네, 이게.
이제 네 번 뽑을 수 있겠죠? 그렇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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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지금 보니까 내가 좋네. 내가 좋아.
어. 아, 제발, 진짜. 아, 진짜 한 번만 떠라. 한 번만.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떠? 이거 코인 몇, 어? 분위기가 달라, 아까랑.
어, 어, 어.
아니, 지금 입구 들어갈 때 분위기가 달랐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똑같다는데 뭘, 뭐가 다른 거야?
아, 그 문 열릴 때 약간 분위기가 달랐던 거.
어, 그 말을, 씨.
잘못 봤어요? 어, 이제 프라임 골드 선수팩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내가 볼 때는 이 팩 그래도 안에 뭐 하나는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안에는 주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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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안에는 주겠지.
왠지, 어, 근데 느낌이 좀 좋은 것 같아.
가봅시다. 이 안에는 주겠지, 솔직히. 하나 나와줄 때 됐지. 아, 이 정도. 지금 열심히 뽑고 있는데 하나는 나와줄 때 됐다, 진짜. 어, 갑, 약간 조명 밝지 않았어요? 아, 그냥 진짜 조명 밝은 거구나.
아, TOTY 안 나오네. 아, TOTY 이거 확률 너무 낮다.
첫 끝발이 개끝발이었나 이거?
마지막 팩이야, 마지막 팩.
아, 이거 충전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마지막 팩.
이걸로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아, 여기서 나와라. 착착착착! 착착착!
어, 아.
착착! 착! 아!
그래도 우리 없는 애 나왔다. 메스토야지.
알뜰하게, 알뜰하게 뽑아봅시다, 알뜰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네가 뽑아 이건. 삼백오십은 네가 해.
아, 이미 뽑은 상태로 준 거 아니에요, 지금?
어, 맞아. 아니, 너무 빨리 넘어가는데 이거. 어! 에버튼? 야, 브라질 에버튼? 알란! 와, 이거 중미! 토티는 아닌데!
아,
아! 야, 우리 스쿼드 그래도 어느 정도 만들어진다?
야, 이거 괜찮은데? 일단 오늘 여태까지 뽑은 거 중에 키엘리니가 제일 지금 잘 뽑은 거고.
어, 키엘리니가 제일 최상타네.
아, 한 번만 더 들어가줘. 아! 아, 켜져. 형광등 한 번 더. 아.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천오백 코인 남았거든요?
요거 이제 한 번 할 수 있고요.
뭐, 아, 이게 삼백오십 남겨. 혹시 몰라.
아, 전보?
이천 바로, 바로 가야지.
한 방에 여기에 이천 포인트를 태워! 솔직히 전보면은 이 앞에 있던 지금 프리미엄이나 프라임하고는 확률이 아예 다르거든요? 한 방에 모든 걸 겁니까? 여기에 이천 포인트 태워! 태워! 아, 나 근데 뭐가 떨려서 못 보겠다.
괜찮아요. 저는 뭐 된다는 마인드거든요?
가요! 갑시다! 음, 가봅시다.
갔어요. 아, 나 못 봐, 이거.
와! 야, 여기서 선수 나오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아, 아! 오! 오! 아, 아, 그러니까 나오겠는데 이천에서 지금, 아니, 아까 육백에서도 키엘리니가 나왔는데, 와, 구십오 번 올라왔었는데.
아, 이천을 태웠는데 지금 이게 나오나. 아, 나 지금 들어갈 때 나 심장 벌렁벌렁했다, 지금.
아직까지는, 아!
오케이!
아, 네 개밖에 못해요, 어차피.
그러니까 네 개, 오케이, 네 개, 딱 네 개 가져. 이, 사, 육, 팔천.
그럼 팔천.
팔천 포인트 채워! 가보자.
더 가!
가.
어, 있는 팩 다 까! 다 까고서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오케이. 다 까고서 없으면 이제 뭐, 다 까고 없잖아?
어, 그건 뭐라 그래야지. 어, 야, 다 까고 나서도, 예?
이거는 진짜 바로 전화 넣습니다, 이거. 아, 이거 뭐래도 시작을 하려고 스쿼드를 좀 맞춰놓고 해야지, 이거.
아니, TOTY 하나는 있어야지, 지금 스코, 이거 컨텐츠 하는데.
오케이.
말이 안 되죠, 지금 이렇게 가면.
아, 이천 까, 바로.
이천 바로?
바로 까봐.
아, 근데 나 손 떨려서 그런데 뽑을래.
내가 할게. 바로 까, 이거 한번 해보자.
아!
이거, 이거 진짜 이거 되면 대박이야.
야! 야, 이거 나올 것 같은데?
이천 바로 충전하고 갔어요. 이 정도면은 이거 이거 어, 어.
어, 아! 와!
아, 진짜 개빡쳐 이게. 아, 지금 이천 이거 한다. 이만 원 날린 거야 지금. 저 박스 빨리 이거 빨리 책임져. 빨리 해봐봐 해봐봐 해봐봐. 나 뽑아봐 뽑아봐. 아, 돼 이거.
다 안 나오면은 예, 팩 다 뽑아봤는데도 안 나왔다.
그지? 안 나오면은 안 나오는 거야. 저희가 한번 대신해드립니다 여러분.
예, 팩 다 뽑았는데 안 나왔다. 그냥 똥손이야.
이거는 뭐 토티로 구성하고 싶은 분들이 오셨을 텐데
어.
저희도 이제 그렇게 하려고 와...
싹 다 뽑았는데 안 나오면 이건 진짜, 어! 설마 또? 또! 와!
아, 브라질 없어 브라질 없어.
중복이야? 와!
와, 에버튼 씨. 갖고 와봐 갖고 와봐. 내가 할게 내가. 아, 지금 서박사 지금 브라질만 나와. 잠깐만 가자. 이천 포인트인데 이거 이만 지금 갑니다. 이거 이만 원?
와. 진짜 통 크게 뽑는 건데 진짜 이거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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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빨리 들어봐!
아!
파우치! 다시!
야!
아!
칸테!
아!
아, 이거 아니야, 칸테야!
아! 아, 나 지금 프랑스 갔다가 이거 바로 파리 생제르맹 가는 와!
야! 아! 아, 그래도 칸테는, 아, 너무 좋은데! 아!
상대 개, 개 좋은데 와, 그래도 하나 나왔다. 이거 봐, 이거 내가 해야 돼. 이거 서박사는 안 돼. 야, 너 빨리 이거 가라. 손 나한테 남겨. 아, 역시 또 뽑기는 내가 해야 돼.
아!
은골로 캉테 나왔어요. 아, 그래, 우린 토티를 뽑아야 되는데.
아, 강요미.
아, 야, 나 지금 프랑스 나왔다. 나 순간 지금 약간 화면 하얘졌어. 눈이 하얘졌어 지금.
미치겠네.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야, 야, 세 번 남았다 이제 이거. <laughs> 왜, 왜, 왜 마지막이야?
아, 마지막이야, 마지막. 이게 마지막. 요거 네 번 있고.
아, 그러네 그러네.
이거 네 번 하고 갑시다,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너, 너가 해.
아, 야, 아, 짜, 아, 짜투리 내가.
짜투리 너가 해. 짜투리 너가 해. 서박사가 지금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거의 브라질 지금 알란만 뽑아요.
짜투리에서 좀 뽑자.
얘는 지금 서알란이야 서알란.
두 번만 뽑, 두 번 뽑, 두 번이나 지금 중복을 뽑아, 뽑았기 때문에 지금, 아.
아, 괜찮아. 너한테 너한테 기대치 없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나 너한테 기대치 없어. 자, 서박사 계속 갈게요.
어, 요거 이제, 요것도 세 번밖에 못 뽑았네.
자, 서박사는 거의 제가 볼 때 그냥 재물 바치, 서박사는 재물로 바치는 거예요.
나올 수도 있잖아.
아이, 뭐 이게 나오겠냐고 이게 갑자기.
아,
아, 들어갑시다. 끝났어 끝났어요.
아,
예.
아우, 헛된 기대.
괜찮아.
프로, 프로모션 팩의 마지막 팩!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바밤.
아, 자, 여기까지.
이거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다가 지금 저희 갈았어요.
왜, 팩이 없어요, 이제!
팩 못 뽑아요 이거.
팩이 없어! 마지막 팩이야, 이제 팩이 없어!
내가 이거 뽑는다. 토티 너네 너네들 하나 데리고 온다. 그 중에. 와, 들어와.
아! 제발!
이왕이면 공격수가 들어와라.
음바페? 호날두?
이천이다 이거.
레반도프스키? 어, 독일? 키미?
아이!
벨기에, 독일이 아니라.
아, 자, 벨기에, 벨기에. 어, 벨기에.
어이씨. 나 지금 지금 네가 독일이라 지금 노이어인 줄 알았잖아 지금. 아.
잘못 봤어요, 지금.
독일의 레알이었다. 아니 독일의 와 뮌헨이었다. 이거 바로 노이어인데. 마지막 장식이 그래도 선수 나오는 걸로 끝나네. <laughs>
독일이 아니고 벨기에인데 지금. 와.
그러니까 선수 나오는 걸로 끝나네. 독일의 뮌헨이었으면 이제 노이어였다 이거지. 자, 넘어가겠습니다.
와! 어, 잠깐, 여기도 주나 혹시?
어? 뭐 있다 여기도. 백오십씩 이천칠백오십이 되는데 우리.
아, 잠깐만. 이거는, 이거는, 자, 보세요. 이거는 뭐냐면, 무제한 뽑기야. 프로모션 팩은 아닌데, 무제한 뽑기인데, 이제, 여긴 안 나오고, 골드팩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골드팩 나와! 백오십, 백, 그럼 백오십 하는 게 낫죠. 그죠?
가자. 그거로 가야지. 너 해봐라. 지금도 그냥 쭉 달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골드팩 아주 그냥, 다 쓸 때까지 그냥. 데이비스.
벤 데이비스, 벤 데이비스. 아, 그래도 얘가 알, 알퐁스, 얘가 알퐁스 데이비스야 되는데.
야, 손흥민은 못 뽑아도, 아, 그러니까 손흥민은 못 뽑았어도 그래도 이제 토트넘에 데이비스 한번 이제 같은 팀에 있으니까 이제 뭐로 뽑을 수 있냐? 코인으로 <laughs> 뽑을 수 있습니다.
한번 코인 돌려봐.
여태까지 뽑은 거 가지고 돌렸으니까 딱 한 그 세 번 뽑을 수 있거든요. 어, 해봅시다. 야, 포인트에서 못 뽑고 코인에서 뽑는다. 그럼 이제 앞으로 그냥 코인 뽑기가
아, 이건, 이건. 그지, 무조건 그냥 미션 성공해서 하는 게 낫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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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딱 보니까 입구 컷인데 이거 한 번밖에 못 뽑아야지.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아, 마지막이다. 와, 또, 또 코인이 한 사십 부족하네.
코인이 안 돼. 아, 여기서 중복 있으면 한 번 더 뽑을. 어? 간다. 간다, 이거는.
독일?
독일?
자, 이게 독일이지?
어? 아.
아.
하...
근데 우리 뭐 바란 건 아니잖아.
아니, 이게 있지.
야, 나의 팩 뭐 안 되냐, 이거? 뭐?
골드팩.
골드팩 좀 뽑을 수 있냐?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 번 할 수 있지.
야, 이거 한번 하자. 오케이.
<laughs> 아, 자, 지하철에서 이거 한번 뽑을 수 있지.
아, 이게 또 하나, 한 번 할 수 있네, 마지막. 아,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아, 또 오천 코인 하나 또 쓸 수 있네.
어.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
야, 우리처럼 이렇게 이거 flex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 어, 알뜰하게 진짜.
다 써. 남기지 말고 싹 써봐.
뭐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
이거나 우리가 아마 지금 지... 이거. <laughs> 아, 너무 어이가 없다. TOTY 뽑기를 통해서 저희는 뽑지 못했지만 저희의 이 초반에 보여드렸던 그 스쿼드랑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네. 그렇죠. 이거 지금 뽑기 시작하기 전에 아까 전에 이제 거의 골드 카드였다, 뭐 사실 뭐 브론즈 카드 두 개밖에 없다 이런 얘기했던 거는 뭐 다 잊어버리고 <laughs> 어, 지금 어, <laughs> 이십만 뽑기로 나온 스쿼드.
네. 네. 네.
어, 최종판입니다, 지금.
전체 뭐 선수마다 거의 육십에서 오십인 선수들도 있었는데 이제는 뭐 팔십구 후반이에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다 팔십 대, 뭐 칠십 대가 뭐 후보에 한 명 정도.
네.
요 정도면은, 요 상태면은 좀 해볼만 하겠다.
그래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죠?
아.
네.
그런데도 프로모션 팩 다 뽑았는데 토티는 안 나왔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OTY 뽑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저희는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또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